강릉 도심 대다수 아파트 단지에 상수도 공급이 중단된 이후 주민 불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가뭄이 장기화되면서 도암댐 물을 한시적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창 진부정수장에서 물을 싣고 온 소방차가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옵니다.
염소 반응은 좋습니다.
주민들이 생활용수로 써도 괜찮은지 수질까지 검사합니다. 강릉시가 아파트에 권고한 저수조 내 물 사용 기간이 끝나자 소방차를 활용한 운반급수에 나섰습니다.
지금 현실로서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짧은 시간 안에 모든 일을 처리를 해야 되니까 개인적으로서는 좀 불편한 점이 많죠.
가뭄 상황이 악화하면서 주민 불편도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상수도 공급 중단 대상인 강릉 지역 아파트는 모두 백십여 곳. 저수조 물이 떨어져 갑작스런 단수가 실시된 아파트 단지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기거를 할 수가 없어요, 집에서. 그러니까 상가 같은데 가가지고 물을 좀 쓰고 또 저녁에 들어오는데 그것도 꼭 뭐 몇 시에 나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거죠.
화력발전소 하역부두에 사만 리터 규모의 이동식 저수조 네 개가 펼쳐졌습니다. 해양수산부가 강릉시 생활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정수 천 톤을 실은 대형 방제선을 투입한 겁니다. 대형 방제선에 싣고 온 물을 이렇게 이동식 저수조에 옮긴 뒤 소방차에서 취수해 홍제 정수장으로 운반합니다. 또 이십여 년간 발전 방류가 중단된 도암댐에서 하루 만 톤씩 용수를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만 톤은 최근 강릉시 생활용수 공급량의 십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고 실제 용수 공급은 오는 이십 일쯤부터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가뭄 대책이 나오고 있지만 충분한 비가 내리지 않는 한 주민 불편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